악어 공격 사태에 대한 불만 제기가 시작되었습니다. 두 살짜리 소년이 디즈니 리조트에서 악어에게 공격을 당해 사망한 사건으로 도대체 누구의 책임인지에 대한 질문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미국 네브래스카 오마하 출신의 레인 그레이브스 어린이는 지난 유월 십사일 그랜드 플로리다 리조트 앤 스파 근처에서 그리 깊지 않은 물속에서 놀다 악어에게 물려갔습니다. 해변가에는 악어에 대한 경고 표지판을 찾아볼 수 없었다고 합니다. 그러나 직원들의 주장에 따르면 디즈니 측은 악어 문제에 대해 잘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. 악어 문제는 손님들이 악어에게 먹이를 주게 되면서 불거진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. 미국 플로리다에는 약 백삼십 마리의 악어들이 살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며 전문가들에 의하면 미국에는 사실 악어가 단 한 마리도 살지 않는 곳은 없다고 합니다. 악어는 사실 본성적으로 인간을 두려워한다고 합니다. 단지 무슨 이유로 먹이에 대한 문제가 있지 않는 한 말입니다. 디즈니 직원들은 관리부가 고급 보라보라 방갈로의 손님들이 악어에게 먹이를 주고 있다는 불만 제기를 무시했다고 합니다. 이 방갈로는 하룻밤에 이천 달러, 한화 약 이백만 원으로 레인 그레이브스 어린이가 잡혀간 리조트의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만일 그레이브스 가족들이 고소를 하면 디즈니 측은 그들이 왜 특정한 악어 경고 표지판이 없는지를 설명해야 할 것입니다. 일부 사람들은 플로리다에는 그 어느 곳에서나 악어가 도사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게 상식이 아니냐고 말할 겁니다. 그러나 다른 이들은 플로리다에 살지 않는 휴가 온 사람들에게는 물속에 도사리고 있는 위험에 대해 알려야 할 필요가 있다며 논쟁을 펼치고 있습니다. 이번 논쟁에 대한 변호에 참여해 디즈니사의 눈에 멍을 들이려 혈안이 되어 있는 변호사들이 줄 서 있을 겁니다. 재판에 들어가든 말든 디즈니사가 상당한 합의금을 지급하는 걸로는 끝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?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.